안녕하세요. 그리려나입니다. 오늘은 소위 말해 착하다는 평을 듣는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어떤 말이 중의적인 뜻으로 쓰이거나 실제 뜻과 다른 뉘앙스를 갖는 것 같을 땐 사전적 의미를 한번 찾아보거든요. 근데 마치 긍정적인 단어처럼 보이는 착하다라는 말이 마냥 좋은 말 같지는 않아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착하다란 언행이나 마음씨가 곱고 바르며 상냥하다. 참 좋은 말인 것 같은데 저는 왜 이 말을 누군가에게 칭찬으로 해본 적이 별로 없고 누가 나에게 해도 썩 기분 좋지가 않을까. 심지어 영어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착하다라는 의미를 딱 들어맞게 표현할 수 있는 단어조차 없는 거 아시나요? 이번에 나는 솔로에서 광수님이 타 출연자를 위한다는 명분으로 상대가 원하지도 않는 과도한 배려를 했습니다. 물론 엄밀히 따지면 배려가 아니었지만 어쨌든 본인 입장에서 경쟁 구도에서 내가 욕심을 부리지 않고 한 발 물러서 준 선한 행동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죠. 본인 스스로를 조연이라고 칭하면서 이미 패배자 혹은 피해자에 위치시켜요. 그러니까 패널들이 한 목소리로 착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광수는 아마도 어릴 때부터 순한 기질을 타고났을 것이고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말을 잘 들었으며 누구에게든 착하다는 말을 많이 들으며 자랐을 것 같아요. 내가 무언가를 양보했을 때마다, 욕심내지 않고 한 발 물러서 줄 때마다, 타인과의 갈등을 피하기 위해 포기를 할 때마다 주변 누군가는 심리적, 물질적 이득을 얻었을 겁니다. 그 물질적 이득을 얻은 누군가에게 또는 자신의 양보로 인해 갈등이 해소돼서 심리적인 이득을 얻은 누군가에게 착하다, 사람 좋다 라는 말을 수도 없이 들었겠죠. 이렇게 본인이 손해보고 포기하는 바보 같은 행동이 누군가에게 착하다는 말을 듣는 거라면 착하다는 말은 과연 좋은 말일까요? 사람들이 이 말을 언제 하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보통 소심하고 자기 주장이 약하거나 양보를 잘하는 어린 아이들에게 칭찬이랍시고 종종 하는 걸 보게 됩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착하다는 말에 대한 약간의 트라우마가 있어서 이 말을 누군가에게 거의 쓰질 않아요. 제가 초등학교 때 특별활동을 고르는데 미술부에는 많은 아이들이 몰렸고 서예부는 인기가 없었어요. 저도 당연히 미술부에 들고 싶어서 미술부에 지원을 했는데 아이들이 많이 몰리니까 선생님께서 여기서 누군가가 양보를 하면 좋겠다면서 설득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담임 선생님을 굉장히 좋아했고 친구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주고 싶은 마음에 손을 들고 다른 친구들을 위해 저는 서예부로 가겠다며 양보를 했습니다. 선생님은 정말 착하다며 칭찬을 해주셨고 저의 양보로 인해 원하는 미술부에 들어가게 된 짝꿍에게도 착하다는 말을 들었어요. 하지만 전 그날 학교에서 집으로 오는 내내 울었고 엄마는 왜 양보했냐며 속상해 하셨고 서예부에서 화선지에 붓글씨를 쓰는 한 학기 내내 정말 후회를 했습니다. 저의 포기로 인해 누군가는 원하는 미술부에 들어갔고 선생님의 피로감을 덜어주는 행동이었지만 저는 엄청난 후회를 하게 되는 결과를 낳은 거죠. 그래서 그때 착하다는 건 부질없구나. 내 실속을 챙기는 것이 옳구나. 어린 나이였지만 깨달음을 얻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렇게 무언가를 쉽게 포기해주거나 물러서 주는 착한 사람은 사실 조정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곁에 두고 착한 행동을 지속적으로 유도하는 사람들도 분명 있어요. 아마 저도 은연중에 그랬을 겁니다. 근데 그 핸들링하기 편했던 착한 사람이 자신에게 반발을 하거나 부탁을 거절하면 어떻게 할까요? 어? 너 착한 줄 알았는데? 그렇게 안 봤는데 왜 그래? 이렇게 회유하거나 짓누르려고 하는 상황을 심심치 않게 보게 됩니다. 결국 계속 피해를 봐야지만 착한 사람으로 남는 거예요. 광수는 누가 부탁한 것도 아닌데 스스로 패배자의 위치를 택합니다. 아마도 오랜 시간 동안 본인의 주장을 펼치거나 거절하는 것을 착한 사람, 좋은 사람이라는 프레임과 함께 거부당해 온 건 아닌지, 그래서 어차피 얻을 수 없고 또다시 좌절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미리 자신을 패배자의 위치에 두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기려고 애써 노력하지 않아도 되고 불필요한 갈등을 미리 피할 수도 있죠. 실패했을 때의 괴로움을 감당할 필요도 없어요. 패배자의 위치에 나를 두면 이미 진 상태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편안할 겁니다. 그러면 낮은 위치에 만족하게 되고 그 어떤 의욕도 생기지가 않아요. 그 상태에 머무르며 이번에도 난 못할지도 몰라. 아니야, 난 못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결과적으로 어떠한 성과도 기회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노력이 없었으니까요. 저도 착하다는 것에 대해 어린 시절 아주 소소한 부정적 기억이 있는 거겠지만 광수님도 착하다는 이미지에 의한 패배와 좌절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또 실패를 두려워하고 그 실패가 자신의 가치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비교와 경쟁에 대해 과도하게 민감성을 보이고 끊임없이 타인과 비교하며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못한 점에 집중하고 타인에게 부정적으로 평가받을지 모른다는 스트레스와 불안에 휩싸이죠. 때문에 자신의 욕구를 무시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요구를 우선시하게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과거에 상처받은 나에 지배당하는 삶을 살고 있어요. 과거 축적된 좌절의 경험 때문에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못났다는 생각에 사로잡힌 거죠. 찾아오는 어떤 좋은 기회나 관계도 붙잡지 못한 채 늘 다가올 패배와 좌절을 기대하는 겁니다. 남녀 관계에서도 끌리는 사람이 있더라도 어차피 그 사람은 나에게 호감을 느끼지 않을 것이다. 단정 지으며 미리 스스로의 가치를 평가절하해서 상처받지 않으려고 해요. 나는 거부당하고 무시당해도 싼 인간이다. 결론 내리는 거죠. 근데 그러면 아마도 상대를 좋아하는 감정과 상대를 향한 적대적인 감정이 상충할 겁니다. 그래서 영숙에게 뾰로통한 태도를 취한 거 아니겠어요? 사실 마음속으로는 손해본 것에 대한 억울함이나 분노가 가득할지 모르지만 겉으로는 늘 그래왔던 것처럼 착한 사람이어야 하는 거예요. 관계 속에서의 상처가 두렵고 소외되는 것이 괴롭지만 어른이기 때문에 당당하고 자신감 있어 보이는 태도를 연출해야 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가면을 썼다고 생각하고 그게 죄라며 괴로워하는 게 아닐까. 그리고 방송에서 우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잖아요. 제 생각이긴 하지만 광수님이 평소에도 그렇게까지 시도 때도 없이 우는 사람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그토록 회피하고 싶은 경쟁 상황에 놓여 있고 평소처럼 마냥 모든 걸 양보하거나 그렇다고 도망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닌 어마어마한 스트레스 상황이에요. 또 보통 때라면 미리 회피했기 때문에 느끼지 못했을 감정이었겠지만 저는 광수님이 영숙과의 대화를 통해 또 제작진과의 인터뷰 과정을 통해 그런 자신의 모습을 직면하며 수치심을 느꼈던 게 아닐까 생각해요. 영숙이 무심코 건넨 격려와 위로에 본인의 부족함을 다시금 느끼고 또 영숙의 조언을 통해 본인이 배려랍시고 했던 행동이 얼마나 어른스럽지 못한 행동이었는지 조금은 자각했던 게 아니었을까. 또 인터뷰를 통해 본인의 감정과 행동을 입 밖으로 내뱉으며 자신의 모습을 마주하게 되고 아마도 그런 자신의 모습이 바보 같고 난 왜 이렇게 남들처럼 자신만만하지 못할까? 나는 늘 뒤처져 있고 모든 면에서 남보다 못한 존재다. 이런 내가 부끄럽다. 이렇게 마치 고해성사하는 마음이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부정적인 감정 중에 슬픔, 아픔, 괴로움 등등 많지만 이 수치심이라는 감정을 바로 떠올리는 사람은 드문 것 같아요. 수치심이라는 건 여러 자의식 정서 중에 가장 강력하고 고통스러운 감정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뇌는 수치심이 실제적인 고통으로 기록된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남보기 부끄러운 감정보다 스스로에게 부끄러운 마음이 들 때 정말 괴롭잖아요. 그 스스로에게 부끄러운 수치심과 자괴감은 시간이 지나도 좀처럼 해소가 안 됩니다. 그런 괴로운 마음으로 눈물이 났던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광수님이 말하는 그 사회적 가면은 나쁠까요? 사람은 누구나 가면을 쓰고 살아가고 저는 그게 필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가면을 쓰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사람은 어찌 보면 아이 같죠. 어른인데 아이 같은 사람을 우린 순수하다고 표현하지만 그 또한 긍정적인 의미인 경우는 드뭅니다. 또는 사회적인 가면이란 가식적인 거라며 솔직함을 장점으로 내세우는 사람도 있는데 대다수가 솔직함을 가장한 무례함인 경우가 많아요. 어느 정도 본심을 숨겨야 할 때도 있고 아닌 척 연기해야 하는 경우도 너무나 많습니다. 저는 제가 쓰고 있는 가면이 적게 잡아도 5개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 일을 하며 보여지는 유능하고 능력 있어 보이고픈 대외적인 얼굴, 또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유쾌하고 밝은 모습, 심지어 저는 가족에게도 부모님에게 다르고 남편에게 다르고 아이들에게 다른 모습을 연출해요. 그리고 또 하나 있네요. 그리려나로서 시청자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저의 정제된 모습 말이죠. 그렇게 저의 모습을 시시때때로 바꿔가며 살고 있지만 저는 그게 잘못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그게 다 저의 모습 중 하나이고 그 모습 중 필요에 따라 부각시키는 면을 달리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광수님이 성향이나 생각을 갑자기 바꿀 수는 없겠지만 가면을 쓰는 것에 대한 죄책감만은 없었으면 합니다. 본인만 그런 게 아니라 누구나 그렇기 때문이에요. 누구에게든 부족한 면이 분명히 있고 그걸 숨기며 살아가요. 그러니까 영숙의 말처럼 자기소개에서 보여줬던 유쾌하고 당당한 광수의 모습도 분명 본인의 모습이고 필요에 따라 그 모습을 부각시킨 가면을 써도 된다는 것이죠. 그게 왜 나쁜가요? 저는 저희 아이들에게도 착하다라고 칭찬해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 저는 아이들을 가르치는 직업이라 아이들을 많이 만나는데요. 소위 말해 착한 행동을 하면 오히려 그러지 말라고 지적해요. 왜냐하면 그런 아이들은 매 순간 본인의 실속을 챙기지 못하고 자기 주장이 강한 아이들에게 손해를 봅니다. 저는 그런 걸 볼 때마다 저의 어린 시절이 문득 떠올라서 그런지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 가르치는 한 아이가 며칠 동안 열심히 그려서 완성하기 직전의 그림에 누가 물을 쏟아서 그림을 완전히 망쳤는데요. 물을 쏟은 아이도 저도 깜짝 놀랬지만 막상 그 아이는 웃으면서 괜찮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을 쏟은 아이가 사과를 하는 둥 마는 둥 하고는 자기 옷에 물이 묻었다며 불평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을 쏟은 아이에게 당장 진심 어린 태도로 사과하라고 했더니 친구가 괜찮다고 했으니까 그렇게까지 사과할 필요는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속이 상해서 그림을 망친 아이를 데리고 나가서 그럴 때는 웃는 게 아니라 속상한 표정을 지어야 하는 거라고, 그리고 친구가 실수한 거니까 용서는 해주되 제대로 된 사과는 받아야 하는 거라고, 속상하지 않았냐고 하니까 그제서야 펑펑 우는 거예요. 사실은 너무 속상했던 거죠. 진짜 본인의 감정을 저의 입을 통해 듣고 자신의 진짜 마음과 마주한 게 아니었을까. 그 아이도 기질이 아주 순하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늘 착하다는 평을 듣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광수님을 보니까 몇 년 전에 그 아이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일을 생각하니까 제가 또 속이 상합니다. 오늘은 광수님을 보며 소위 말해 착한 사람에 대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공감이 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주말이 다가오고 있는데 날씨가 따뜻해진다고 해요. 좋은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